지난번 떡 찌다가 뚜껑에서 물이 흘러 물바다가 됐었다. 면포 덮으면 괜찮다고 해 뚜껑 섬세하게 포장해주고 습식 쌀가루 방앗간 가야 구할 수 있다길래 온라인으로 주문했다. 지금까지 가루떡이 된 이유를 찾았는데 물이 부족해서였다. 넉넉히 넣어주면 완벽하다. 아주 조금 추가하겠다. 이러이들이 설기 만드는 방법을 여러가지 알려줘 참고하겠다. 완벽한 반죽은 뭉쳐서 던졌을 때 세 번 만에 갈라지면 된다고 했다. 다섯, 안 갈라져서 넘어가겠다. 설기는 채를 꼭 쳐야 한다길래 채 쳐주고 소금과 설탕은 채 치고 넣으라고 했다. 소금 조금과 설탕 넣고 종이 호일에 틀 넣고 쌀가루 반만 채워주겠다. 꿀설기 만들 거다. 흑설탕 조금 넣어 덮어주고 스크래퍼로 밀면 된다. 젓가락으로 구멍 뚫어야 익는다길래 젓가락이 손에 없어 넘어가겠다. 끓는 물에 올려주고 틀을 살짝 흔들어 빼기 좋게 만들어두겠다. 오 분 찌고 틀 빼고 십오 분 더 쪄주면 된다. 실패를 두 번 했더니 과정이 섬세해졌다. 오 분 뜸 들이면 완성이다. 그릇에 옮겨 데코하겠다. 예쁜데? 한입 먹어보겠다. 소금을 많이 뿌린 것 같다. Salted 백설기다. <laughs>